자, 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J봇 여러분들 오늘 일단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할까요? 드디어 저희가 얘기했던 부분 목표를 이루었습니다. 자, 여기 보이시죠? 207달러. 그죠? 여러분들 100달러로 207달러까지 수익이 나왔습니다. 너무 경이롭고요. 그리고 결국 약속을 지켰다는 게 확실해진 거죠. 그죠? 자, 보세요. 그렇게 많은 매매가 되지 않았는데도 결국 지속적인 매매 효과의 힘이라는 거예요. 자, 100% 달성을 명확하게 했습니다. 아직도 의심을 하고 계시면 안 되겠죠, 이제는. 자, 정확하게 여기 207달러라고 만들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죠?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매달 수익이 나온 걸 보실 수 있어요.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손절이 아닙니다. 진행이 되고 있는 상태였던 거예요. 그리고서는 보세요. 1.38, 1.12인데 21일 날은 3.81로 됐죠. 이 수익금이 다 들어온 거예요, 한꺼번에. 이해되시죠? 그러니까 트레이딩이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 00시가 넘어버린 거지. 그러면서 기록이 이렇게 남는 겁니다. 단 한 번도 손절이 된 적 없어요. 이게 꺾인 게 없잖아요. 그죠? 계속해서 우상향 올라가고 있죠. 이게 팩트입니다. 자, 그리고 지금부터는요, 여러분들. 지금 목표를 이루었잖아요. 그렇다고 해서 목표를 이뤘다고 이거를 매도하고 인출하지 않을 거예요. 자, 추가로 앞으로 또 2, 3개월 동안 얼마나 목표치를 갈 수 있는지 계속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은 이제 영상 하단에 더보기 누르시고 텔레그램 상담방 입장하셔서 저희 매니저한테 일주일 무료 체험 신청하고 싶어요. 방법을 알려주십시오 라고 얘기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 물어보세요. 저도 100% 수익을 낼 수 있을까요? 걱정하지 마십시오. 여러분이 하는 게 아니에요. 제가 하는 것도 아니에요. J봇이 알아서 해줍니다. 아시겠죠? 자, 지금 바로 문의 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필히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